2013 골든글러브 이루수 부문 후보자입니다. LG 트윈스 손주인, 롯데 자이언츠 정훈, 한화 이글스 정근우.
자, 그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2013 한국 야구르트 세븐 프로야구 골든글러브 시상식 이루수 부문 시상자 팬입니다. 제가 한화 이글스 정근우.
네, 한화 이글스 정근우 선수 축하드립니다. 도루 공동 8위, 타격 29위의 좋은 기록을 달성하면서 2013 골든글러브 2루수 부분 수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정근우 선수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말씀 전해주시죠.
예, 일단 먼저 저를 뽑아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떻게 말을 이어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상은 한화의 유니폼 입고 받았지만 그동안 올해 SK에서 뛰었기 때문에 저를 이 상까지 받게 해주신 뭐 감독님, 이하 코칭 스태프, 그다음에 선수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힘들 때 항상 응원해 주시는 저희 대찬이 카페 팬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저희 집에서 항상 응원해 주신 장모님, 장인어른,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제일 사랑하는 와이프, 큰아들 재훈이, 지환이, 수빈이 정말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한화 이글스의 정근우 선수의 수상 소감까지 들어봤습니다. 내년 시즌에 맹활약하셔서 또다시 이 자리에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